안녕하세요. 운세곰입니다. 오늘은 이성운이죠. 나에게 이성이 언제 들어오는지 그 시기를 알아볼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내 연인은 도대체 언제 나타나는지 이성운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사주팔자를 직접 출력하시는 방법은 위에 해당 클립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이성운의 4가지 케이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성운을 보는 방법입니다. 사주에서 이성을 뜻하는 십성이 직접 들어오는 케이스입니다. 여성분의 경우는 운에서 편관 정관운이 들어올 때를 말합니다. 관성, 즉 편관 정관은 내가 속한 직장과 과제, 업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육친적으로는 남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사주의 관성의 기운이 약한 여성분의 경우라면 편관 정관운이 올 때 남성과의 접점이 많아진다, 남성과의 인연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분의 경우는 여자가 재성이죠. 편재 정재가 강하게 1년운이나 대운에서 들어오는 경우 해당 시기에 여성과의 접점이 상대적으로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올해 어떤 십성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려면 내가 보고 있는 만세력에서 스크롤을 쭉 내려보시면 해당 연도와 십성과 오행을 파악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성운입니다. 내 사주에 용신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용신은 사주 명리에서 나에게 무조건적으로 이로운, 내가 꼭 필요한 오행의 글자가 들어오는 좋은 운을 말하는데요. 용신이 깃든 글자를 내가 운에서 만나게 되면 이때는 이성운도 다른 여러 분야의 운과 함께 덩달아 같이 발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용신이 운으로 오게 되면 해당 시기엔 안정적인 연애 또한 가능해집니다. 용신이 오면 아예 결혼을 하는 커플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이성운입니다. 사주에서 나를 뜻하는 위치, 즉 일간에 놓인 글자와 운에서 오는 특정 글자가 나와 합이 되는 경우 내가 이성을 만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합은 말 그대로 글자와 글자가 서로를 너무 좋아하고 땡겨해서 글자끼리 딱 달라붙는 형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천간합에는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 이렇게 6가지 합이 존재합니다. 내 사주의 일간이 어떤 글자인지 또 어떤 운에서 나와 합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나의 이성운을 보실 때 참고가 되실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성운을 보는 방법입니다. 사주에서는 8글자 각각의 자리마다 내 인생의 중요한 가족 또는 중요 인물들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나의 배우자를 뜻하는 자리가 바로 이곳 일지 자리입니다. 이곳 일지가 앞선 경우와 마찬가지로 운에서 오는 글자와 지지끼리 합이 되면 이성을 만날 확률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지의 합으로는 자축합, 인해합, 묘술합, 진유합, 사신합, 오미합이 이렇게 6가지 합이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이성운을 보는 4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4가지 케이스 모두 이성과의 인연이 강한 형태를 띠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분명 연애나 결혼 이슈에 있어서 잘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운세곰 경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